바가바가를 하시면은 차라리 자아가 없어야 돼요. 베팅 금액에. 이게 내가 감정이 들어가면 안 돼요. 바가바가 하실 분들은 감정을 이입하지 말고 그냥 베팅만 하세요. 내가 이거를 바가바가 했을 때 내가 화낼 것 같고 정말 죽을 것 같고 자살하고 싶다 그러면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차라리 내가 정말 바가바가를 했을 때 아무런 감정이 없다, 그럼 바가바가 하셔도 돼요. 근데 내가 정말 아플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막 진짜 죽을 것 같으면은 바가바가 하시면 안 됩니다.
So well. And
베팅할 때 감정이 드러나면은 드러난 자체부터가 바가바가 더 세지거든요. 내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바가바가를 해야 되는데 화가 나서 바가바가를 하잖아요. 이게 다릅니다. 화나서 바가바가 하는 거랑 수익 보기 위해서 마틴을 쳐서 본전을 찾는 거랑은 결이 다르기 때문에
there's a like so
바가바가 하실 때도 본전 찾기 위해서만, 내가 감정이 없을 때. 그래, 바가바가 하면 안 돼요. 감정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예수님 부처님이 와도 그건 못 말려요. 예수님 부처님이 와도 그거는 누가 와도 어느 누가 목에 칼을 대도 그건 못 말려요. 이미 화가 났기 때문에. 여기다 대고 있어도 계속 배팅할걸요. 내가 본전 찾아야 되는데. 저는 도박을 할 때 진짜 진정한 본인의 성격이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. 진정한 본인의 성격. 아무리 소심하신 분도 베팅하다가 계속 지다 보면은 소심하지 않아요. 그냥 탁! 그럴걸? 본인 성격 나올걸? 나 전에 분더벳 하다가 하루에 이백 따이고 그 다음날 간신히 오백까지 올렸는데, 야 이게 간신이잖아. 내가 그 밥법이 말하고 나서 옛날에 티엠 할 때, 지금 말고 한 몇 년 전인가 삼, 사 년 전인가 티엠 할 때 전화를 하잖아요. 그냥 영업 전화를 해요. 저도 티엠이라서 그때 일할 때 티엠 전화를 하면은 목소리가 여보세요, 아 잠깐만 이거는 너무하잖아, 잠깐만 이거 banker 사이드 너무한데, 아, 사, 사십 그냥 삭 컷! 아, 네, 그래서 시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먹기, 작은 베팅하다가 뚜껑도 안 열리고. 맞아요. 이게 작은 베팅하면 뚜껑이 안 열리는 게 좋아요. 뚜껑이 안 열리고 수익 본 금액을 나중에 모아서 차라리 그냥 수익 보기 한 번에 베팅하는 게 좋지, 순간순간마다 큰 베팅하면은 수익 보기 힘들어요. 이게 지면 뚜껑도 잘 열리고.